가게.
그건 안 물어보.
아, 나 이거 마우스 바꿔야 되나봐. 리시버 족같아.
안 물었어?
너한테 한 말 아니야?
자, 얘들 또
오케이.
왼쪽 윈스.
준비, 준비해킹, 준비해킹. 윈스턴 들어온 거 잡아.
아, 야 이거 브리또 봐봐.
눈피 가나, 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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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피.
브리피반.
윈스턴 해킹.
야 윈스턴 해킹이다.
방금 못 간다 되네.
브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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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피 브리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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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그래, 그래, 그래.
브리피 브리피
윈스필, 윈스필.
야, 이거 뭐 이등 못 보면 안 돼. 이거 이겨야 돼.
브리피 반피.
윈스턴 해킹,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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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야 힐 좀 줘라. 브리 브리 좀 브리 줘봐 브리 줘봐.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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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확인 브리 확인 브리.
야, 괜히 썼다.
컷 컷 컷.
아마, 아마.
나이스.
야,
디바스턴 디바스턴 디바스턴. 자탄 먹어봐.
우수 해킹.
야 이엠피 안
나이스.
자.
했었다?
좋아.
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근데 피따길이야. 피따길, 피따길.
아니, 헬죠.
야 이거 먹어라.
치킨 랜스, 치킨 랜스.
아 받았지? 솜브라 받지마.
야, 궁 또 채워왔어.
아.
사십 퍼센트 채웠다. 게이득. 이거지. 어.
브리피반.
오른쪽, 오른쪽. 거점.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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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라인 해킹.
라인 가, 라인 가, 라인 가, 라인 가, 라인. 라인 가, 라인 가, 라인 가.
라인 피해. 아, 야 죽었다 나.
좋됐다.
야 이거 아나가 나한테 뽕 줬으면 줬다.
어.
야 뽕, 뽕 아끼지 마 이거. 뽕 아끼지 마 이거.
준비 해킹.
뽕 금방 차.
피따길.
나이스.
뽕 금방 차니까 뽕 아끼지 마 이거.
자리야 피반, 자리야 피반.
중막 빠짐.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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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나 EMP 있다, EMP 있다, EMP 있다, EMP 있다, EMP 있다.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싸우자.
한번 터뜨릴 준비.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바로.
예, 나오면, 나오면.
브리
눈피, 눈피, 눈피.
한 달.
브리한테 뽕 줄 수 있냐?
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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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피.
밀어!
아, 맞아, 맞아.
밀어! 밀어! 나이스!
밀어 이지랄.
예.
<laughs> 밀어 이지랄.
나이다.
<laughs>
깔끔하고요.
야 아나피 몇이야 이거? 이렇게 되면
좋아, 좋아, 좋아.
아나피 몇이야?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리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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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삼백칠십오?
질풍 빠짐.
괜찮.
존나 많네.
나 힐 좀만 줘.
히벳 빠져?
Thank you.
아, 좋아.
디바님, 이거 오지 마세요. 내 자리란 말이에요. 라인 해킹.
야 이렇게
라인 보자.
풍방 빠지고. 자탄 조심.
라인 보자.
괜찮은데.
그래 보자.
자리야 피따길, 자리야 피따길.
필자.
어? 야 이거 맥 힐 된다. 스턴 먹을게 쏴! 어 뭐야 안 쐈어?
아니, 아니야.
라인 스턴 오지게 박았는데. 야 비트 바뀌었다.
라인 해킹.
뭐야, 자리야 피반, 자리야 필.
아, 아 죽었다 이거. 아 씨발. 어 힐 밴 나한테만 던져.
할만해, 할만해. 하나 보자, 하나.
할만한데?
루시오 필, 루시오 피따길. 루시오 컷.
아나필, 아나필.
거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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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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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 죽네.
브리라인 거점, 브리라인 거점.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살렸어,
라인 보는 중 라인
천천히 해.
씨발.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망치 막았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인 필이고 브리 필이야.
우리 위.
겐지 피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 <coughs> 명중 오십육.
야, 노래 부를 수 있지 않나, 이거? F로 노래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라민씨, 오로라민씨, 오로라민씨.
씨발 텐션 보소?
아, 하자.
방, 방금 끝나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버.
어, 씨발, 여기 어디야?
어, 삼 삼 되지.
야, 라인 있다. 라인, 라인 브리, 라인 브리.
삼 사 삼 사.
디바 해킹.
아, 잘못 썼는데, 이거?
야, 가방 받았어,
와, 좋다, 나 죽어.
디바, 브리, 자리 앞필, 자리 앞필, 자리 앞필, 자리 앞필.
가방 받았어.
세면 잘 들어갔다, 이거. 라인.
그래 보자 그래 보자.
브리스턴, 브리스턴.
자리 해킹.
야, 자리 앞필, 자리 앞필. 나 힐 좀 줘봐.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 힐 좀 줘봐.
브리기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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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스턴.
이런 거.
디바 해킹.
거점 먹자, 빼자, 빼자, 빼자. 거점 먹자. 빼야돼, 빼야돼.
됐다, 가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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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이스, 나이스. 잘 싸웠어, 잘 싸웠어.
뭐야, 우리 원선, 우리 원숭이 원탱이네.
얘네, 얘네 왼쪽으로 오나봐.
호그 나왔어 호그 호그
그냥 이
아, 확인, 호그 확인, 호그
나왔어 호그.
정면으로 오나?
확인. 자리야 빼고 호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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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까칠 까칠.
왼쪽 확인, 왼쪽 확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디바 해킹.
호그 여기 있다.
보자 라인 보자.
라인스턴. 와, 끌렸다, 씨발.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따게.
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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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나이스, 잘 지었다.
보고 잔다.
나 잘 지었다. 잘 지었다. 포커했다.
나이스. 좋아,
커, 커, 커.
컷.
좋아.
좋아 좋아.
디바 필. 떨궜어, 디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너 초월했어 초월. 이거 랠리 했어요 랠리 랠리 와봐 나한테. 표적 표적 랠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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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받을 사람, 공 받을 사람.
와봐 표적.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공 채웠어, 공 채웠어.
힐 밴.
이번에 EMP 쓸게요, EMP.
아, 확인, 확인, 확인. 야, 자리야. 나 다시 나왔다, 자리야.
EMP 갑니다. 하나, 둘, 셋.
삐라, 삐라. 코코코코.
오케이
나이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이스. 라인 컷, 라인
커, 커, 커.
라인 보자
컷.
브리기테.
라인 보자.
우리 커.
컷. 들어가자.
됐어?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하나 해킹.
하나 보자 하나 보자.
밀어도 돼.
개벌궁.
나이스. 살짝 빼면서 해봐,
나이스.
보자.
살짝 빼면서 해봐.
빼야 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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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쟤 삼 삼을 쓸 줄 모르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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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메, 야, 맥크리 뒷라인 잡고 석양각 대봐.
싫은데?
내가 막아줄게 저걸로 막아줄게.
응?
싫은데?
오케이, 오케이. 야, 자, 아, 씨발, 잘못 받았다. 야, 힐 좀, 우리 힐 좀.
없어 없어.
더 줘야 돼, 더 줘야 돼.
나 뒤로 돈다.
나이스.
크게 돈다.
잘해봐. 자꾸 죽으면 머머리 너덜리.
항상 백도는 남겨둬야.
잘했어 맞아.
아, 씨발, 죽었다, 이거. 아, 야, 브리 궁 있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컷.
좋됐다. 디바이킹.
아, 브리한테 방벽 써. 야, 초월 써야 돼.
알았어.
나이스.
브리, 야,
좋아.
쉽게 쉽게 쉽게.
어, 브리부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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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브리부터, 브리부터.
하나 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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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나이스.
아, 노데스 깔끔하고요. 뭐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삐라님 키만 만나게 해놓으면 되는 겁니까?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닥쳐 닥쳐.
야, 잘 밀었어.
와.
야, 니가 그룹장이야.
보고 나가자.
니가 그룹장이라고.
그러니까 보고 나가자고, 씨발.
마 욕하지 마라.
강호영 도.
구독 눌렀어?